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어, 쓰리룸 타입 중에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는 어, 넓은 타입의 쓰리룸 타입 안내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리면요, 이렇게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어, 황금색 프레임으로 마무리 해주셨고요. 밑에는요, 바닥 부분이 깔끔하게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은요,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템바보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셨고요. 중간에 일괄소등 스위치 있으니까 나가실 때 들어오실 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면 키 큰 장으로 세 칸 넉넉하게 위아래로 준비해 주셨고, 밑에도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허리 선반도 되어 있으니까 나가실 때 어, 디퓨저, 손소독제, 뭐 마스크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되시겠죠. 안에 들어가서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타입은요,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현장은요, 망월사역, 의정부역 호원동이에요. 망월사역을 어, 도보로 일 분 이내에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십 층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뻥 뚫려 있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호원동에서 어, 서울로 출퇴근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지금부터 안내 바로 도와드릴게요. 거실 부분부터 안내 도와드리면요, 거실 바닥 전체적으로 다 우드톤의 강마루로 깔끔하게 거실부터 어, 바닥 공간들 다 마루 시공을 해주셨고요. 어, 이쪽이 이제 소파홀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소파는요, 넉넉하게 사 인용 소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벽체 마감은 이렇게 보드, 화이트보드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깔끔한 느낌 준비를 해주셨고요. 이쪽에 보면 월 패드와 보일러 온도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위쪽에 천장 부분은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전열 교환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이요, 팔월 중순이 넘어가는 그런, 어, 시점에 있다 보니까 밖에 매미 소리가 들리네요. 아, 참고로 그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이제 도봉산 view가 보이는 그런 남향 구조의 집이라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전면에는요, 이렇게 폴리싱 처리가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타일로 예, 마감을 해주셔 있는 아트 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티비 다에 놓고 보셔도 되고요. 티비, 어, 벽걸이로 이용하셔서 보셔도 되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벽체, 어, 사이즈 폭은요, 지금 제가 한번 재봐드리면 삼천구백이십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거의 사 미터예요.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중간에다가도 좌상 놓으시고 가족분들끼리 편안하게 식사하시는 거실 공간 준비됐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어, 바로 주방 부분 한번 가볼게요. 주방 부분도 널찍널찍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예, 거의 약간 좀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냉장고 자리가 지금 제가 눈에 띄는 게 저쪽에 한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양문형으로 이쪽 공간도 냉장고를, 어, 올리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딱 집어넣으시면 거의 직사각형의, 어, 주방 구조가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리고요, 이 중간에 식탁은요, 사 인용 식탁을 놓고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어, 식탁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들 많이 만들어 드렸습니다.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주방 벽체는요, 이렇게 타일로 또 마감을 해주셨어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넉넉하게 대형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쿡탑은, 상부 쿡탑은 가스레인지로 준비하셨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어서 다용도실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다용도실 공간도요, 환기창 널찍하게 준비해 주셨고요. 저 들어가는 구조 준비가 되어 있는데 수전인 넉넉하게 두 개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 앞쪽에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도 밑에 쪽에, 어, 수납 선반 같은 거 만들어 놓고, 어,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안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어, 침실, 첫 번째 침실 안방 공간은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이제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환기창 넉넉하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사이즈도 정말 좋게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봐 드리면요, 좌우 폭은요, 여기는 삼천사백팔십팔, 거의 삼천오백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가까지 폭은요, 여기는 삼천오백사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어, 붙박이장은 이쪽에다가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쪽으로 앵글을 잡아 드리면요, 여기에 별도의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디귿자 동선으로 해서 이렇게 팬트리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시스템장 놓으시면요, 넉넉하게, 어, 옷장으로 이용이 가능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예, 밑에 바닥을 보시면 크진 않지만 나눠져 있습니다. 양변기 이쪽이고요, 세면대는 이쪽에 나눠져 있습니다. 유리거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유리거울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 일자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부부욕실 공간이거든요. 샤워기는 일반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는데 문을 닫고 샤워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사이즈는 직접 오셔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넘어가서 다른 공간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이제 두 번째 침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현장은요, 방들이, 거실이, 주방이 넉넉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방 사이즈 가지고는 그렇게 어, 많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창가까지는요, 여기는 이천칠백사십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우 폭은요, 여기는 이천구백구십칠, 거의 삼 미터예요. 예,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가니까 아이방으로, 어르신방으로, 서재로, 뭐 용도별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좀 더 더 들어가 볼게요. 이쪽에 이제 메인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메인 욕실 공간에는 환기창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환풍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글라스 파티션을 쳐주셨고요. 앞쪽에 유리거울 수납장, 유리거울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일자 선반, 세면대 양변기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준비되어 있고요. 직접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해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일반 샤워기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 앞쪽에 코너 선반에 목욕용품 놓으시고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침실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침실도요, 공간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한쪽 벽면은요, 이렇게, 어, 보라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포인트 벽지를 사용하셨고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창가까지는요, 여기는 삼천삼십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열자가 넘죠? 좌우 폭은요, 여기는 이천구백구십, 거의, 어, 정사각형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예, 정사각형의 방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여기도 아이방 주셔도 됩니다. 가구들 다 들어가요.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렇게 문이 열려, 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여기는 실외기실이에요. 편안하게, 어, 실외기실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문 자체도 이렇게 시스템 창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시스템 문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이라든지 이런 걱정, 어, 열 나올 걱정 이런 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의 집 안내를 해드렸고요. 어, 밖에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쓰리룸 타입은요, 어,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망월사역 일 호선이죠. 망월사역 그 초역세권에 인접해 있고요. view 정말 끝내줍니다. 예, 의정부 시내와, 어, 도봉산 view가 준비가 되어 있는 남향 타입의 현장입니다. 어, 세개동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영상 보시고요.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타입별로 다 안내해드리고요. 인근에 있는 신축 현장과도 비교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